안녕하세요. 넷게임즈가 급등한 것을 뒤늦게 발견합니다. 하락하고 있는데 눌림에서 잡아보려고 합니다. 보통 상승하다가 첫 장대 음봉이 나온 다음에는 곧장 잡으려고 하다가는 큰 코 다치게 되는데요. 급했습니다. 저점이라 생각한 지점에서 매수 주문을 걸었는데 호가가 뛰어올라 버립니다. 급한 마음에 위로 호가를 찍는데 체결이 안되고 결국 원하는 가격보다 몇 호가 위에서 매수 주문을 체결시키고 맙니다. 스텝이 꼬이게 된 것이죠. 여기에서 한번 밀리면 버티기가 심리적으로 힘들어지게 됩니다. 설상가상으로 찍어둔 수량이 한 번 더 체결되어서 원하는 비중보다 2배 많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원하는 가격에 매수 체결되지도 않았고 원하는 수량도 아니었습니다. 심리적으로 지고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매도 잔량과 매수 잔량의 비율을 보면 매수 잔량이 더 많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 진입하는 경우는 잘 없는데요. 하락하는 종목을 잡을 때 빼고는 없습니다. 그런데 너무 높게 잡았습니다. 호가창이 좋은 상태는 아닙니다. 급하면 항상 이를 그르칩니다. 더 아래에서 잡아야 했죠. 상승한 가격의 절반 정도에서 잡겠다고 생각해야 안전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현 상황으로는 고점 찍고 내려오는 주가를 몸으로 받은 격입니다. 투매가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위에서 생각보다 많은 물량을 매수한 상태라 벌써 손실률이 2%를 넘어갑니다. 이러면 절대로 못 버팁니다. 원치 않는 손절을 하게 되는 수순이죠. 매수 타점이 높아서 꼬여버리면 결국 손절까지 이어지게 되니 매수 타점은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넷게임즈는 조금만 타점을 밑에서 잡았다면 버틸 수 있었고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높은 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버티지 못하고 손절하게 된 것이죠. 물론 시간이 지나고 나면 매수한 가격보다 주가가 더 올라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반드시 올라온다는 보장도 없기 때문에 버틸 수 없고 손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점을 좀 더 잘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전고점 17,700원에 하나 긋고요. 고점 19,150원에 하나 더 긋습니다. 그러면 전고점과 최근 고점에 박스권이 하나 만들어지게 되죠. 그리고 중간값인 평균을 구해봅니다. 17,700원 더하기 19,150을 하고 2로 나눠주면 18,425원이 나옵니다. 일단 저점은 18,425원을 뚫고 내려가긴 했습니다. 18,425원 부근에서 매수했다 하더라도 잠시 물리는 구간은 있죠. 그런데 이것 말고 재미있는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18,425원에서 발생하는 지지와 저항이죠. 그래프를 앞으로 당겨보겠습니다.
처음 17,700원을 돌파하면서 장대 양봉이 나옵니다. 거래량도 터졌죠. 그런데 저항을 맞은 가격이 있죠. 바로 18,400원입니다. 우리가 계산한 중간값은 18,425원입니다. 바로 그 가격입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 뭐냐면 우리가 이 18,425원을 계산한 건 이후 최근 고점까지 알고 나서 계산한 건데요. 여기 첫 양봉이 뜰 때는 최근 고점이 어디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18,400원을 지켜줬습니다. 여기에서 소름 돋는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우리는 고점을 역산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17,700원에서 18,400원은 700원의 차이죠. 그렇다면 18,400원 플러스 700원은 19,100원이 나오게 됩니다. 이 가격이 고점이겠구나 생각하고 예측 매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한번 볼까요? 그 다음 캔들에서도 역시 한 번 더 18,400원에서 저항을 맞고요. 돌파하면서 상승합니다. 그런데 고점이 18,750원입니다. 아직 19,100원에 도달한 게 아니죠? 기다립니다. 기다리는 와중에도 18,400원을 이번에는 지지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차 상승하는데 이제 드디어 19,000원에 다 왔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기다리니 귀신같이 19,100원을 찍죠. 그리고 목표가에 도달한 뒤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시세가 마무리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두 가지인데요. 먼저 전고점과 최근 고점을 중간값을 구해보면 그 사이에 지지와 저항이 숨어 있습니다. 여기 저항, 여기 저항, 여기 지지선, 여기 지지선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 두 번째인데요. 상승 도중에 저항 맞는 자리를 확인하고 그 다음 고점이 어디인지 역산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서 더 나아가면 이런 판단도 할 수 있겠죠. 저항 맞는 자리를 보면서 여기에서 돌파가 일어난다고 확신하면 매수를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지지와 저항은 보면 볼수록 놀라운데요. 뒤에 주가 흐름도 볼까요? 분명 우리는 지지와 저항을 여기 전고점과 여기 전고점을 기준으로 그었습니다. 중간값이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뒤에 지지와 저항도 이 선에 근거하여 이루어집니다. 여기 18,400원을 지지선으로 딛고 버티다가 다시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당연하게도 이전 고점을 맞고 떨어집니다. 이건 어렵지는 않죠. 눈에 보이는 선이니까요. 그리고 여기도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갑니다. 박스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박스권 하단은 바로 여기 전고점과 여기 전고점의 중간값을 계산해서 구한 값이라는 겁니다. 여기 전고점과 여기 전고점은 눈에 보이니까 그냥 선으로 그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중간값은 이 두 숫자를 가지고 계산해야 하는 숨어있는 지지와 저항인 것이죠.
선을 긋고 보면 당연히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지만 전부 지우고 보겠습니다. 잘 안 보입니다. 딱 보면 여기가 지지선 같이 생겼죠. 하지만 실제로 이후 차트를 보면 여기는 지지선이 아닙니다. 지지선은 여기 18,400원이죠. 여기에다 선을 그으면 좀 더 그럴싸합니다. 그리고 이 가격은 여기 전고점과 여기 전고점의 평균입니다. 한마디로 그냥 눈에 보이는 지지와 저항이 아니라 계산해야 나오는 지지와 저항이라는 것이죠. 지지와 저항을 알고 매수하느냐 모르고 매수하느냐는 큰 차이가 납니다. 정밀한 매수 타점에 기여하는 게 지지와 저항입니다. 수익도 높아지겠죠? 넷게임즈는 그냥 상승한 건 아닙니다. 뉴스 기사가 나왔습니다. 11월 3일 11시 20분 기사입니다. 블루아카이브라는 게임을 237개국에 출시한다고 하죠. 단기간 사전 등록이 100만 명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11시 20분 기사가 나오면서 주가가 급등했던 자리가 방금 우리가 살펴본 자리들입니다. 18,400원에 저항을 맞았죠. 그리고 주가가 급등해서 넷게임즈를 발견했든 뉴스 기사를 보고 넷게임즈를 발견했든 빠르면 11시 21분쯤에는 발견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 빠르게 선을 여기와 여기에 긋습니다. 그리고 호가창을 보고 아직 힘이 살아있다고 판단이 들면 매수해 볼 수 있겠죠. 어디쯤에서 팔지도 우리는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 폭만큼 상승하면 대략 고점이구나 생각하고 팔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말이죠. 좀 더 보기 쉬우려면 선을 그어보면서 폭을 맞춰보면 됩니다. 상승하는 도중에도 우리는 선을 그어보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대략 여기 폭과 비슷할 때 고점이구나 직감적으로 느끼고 매도하면 됩니다. 1분 1초가 급한데 전고점과 저항 맞은 자리의 폭을 숫자로 계산하고 더해서 전고점을 예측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눈대중으로 선을 빠르게 그어보고 폭이 비슷하다 싶으면 매도하면 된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실전처럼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넷게임즈를 발견할 때는 이렇게 급등한 다음입니다. 그 전에 눈치채고 매수하는 경우에는 여유롭게 숫자 계산할 수 있지만 보통은 그렇지 않습니다. 좀 늦었다 싶으면 이 다음 캔들에서 발견합니다. 여기에서 시작한다고 보겠습니다. 뉴스 기사와 호가창을 보면서 힘이 살아있는지 먼저 가늠합니다. 그리고 매수하기로 결심했다면 매수에 들어가겠죠. 매수한다는 건 저 18,400원을 돌파할 힘이 있다는 판단이 섰다는 겁니다. 18,400원보다 위에서 매도할 수 있다는 계산이 선 거죠. 그래야 매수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18,400원에 저항맞고 고꾸라질 것 같다면 매수하지 않고 그냥 종료하면 됩니다. 선을 그을 필요도 없죠. 그런데 매수한다는 건 힘이 있고 18,400원을 돌파할 수 있다고 판단했다는 가정하에 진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매수했다고 치면요, 이제 곧장 선을 긋습니다. 여기 전고점과 여기 저항선을 긋습니다. 매수하고 선을 긋는 사이에 주가는 오르고 있을 겁니다.
따라가면서 선을 그어봅니다. 그러다가 이 폭과 이 폭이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면 거기가 고점일 가능성이 높은 자리가 됩니다. 이렇게 매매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넷게임즈 매매 영상과 숨어있는 지지와 저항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